아,
여기서 대우승과 냉정한 선택 우리가 가져갈 것.
오! 와! 와, 미친.
아.
와. 다섯 팀 내렸네? 턱살 있다?
만약에 서클 위로 뜨면은 여기 가서 볼까요?
아, 턱살 있어. 턱살 있어.
다리 하나 안 하나?
너랑 좀 나대지 말고 프로가 시키는 것만 해.
그냥 아, 내가 알아서 멘트 줄 거임.
음, 멘트 주면 해. 뭐 할라 하지 말고.
아, 아,
너무 너무 올라간다.
머리
어, 자꾸 헛소리 자꾸 하는 거 보니까.
아. 아, 아,
뽕에 좀 취한 것 같은데 네 실력 그 정도 아니니까 정신 차리고 프로 뭐 시키는 거 해.
오케이 오케이.
음.
좋아요 형님. 아,
피지컬은 되니까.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음.
오케이 오케이.
어려운 거 하지 말고 총이나 쏴 더 라더니.
오케이.
총은 잘 쏘더라.
음.
응답? 응답하면 잘하면 이거.
핑이 안 보이긴 하네. 차탈 준비해봐.
네.
위에 뜰 수도 있어. 돌아갈 생각도 해야 돼. 출발.
확인.
출발 출발. 먼저 질러야 돼.
어.
가자.
여기 밀밭
오른쪽 차 진행한다.
확인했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야, 후발 끊자 이거.
좀 거리 있어.
후발 끊자.
아, 오케이.
봐봐 봐봐.
위에 세웠다.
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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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확인. 오른쪽 집에서 사운드 들리고.
여기 추위 왜 이렇게 조용하냐? 따라와봐.
네.
호산 아파트 탱탱이 들어갈 수 있냐? 안 보이는데?
가볼게.
여기 일 번.
어, 어, 그 나머지는 따라와, 나머지는 따라와.
나머지 따라갈게요.
어디로?
호산 아파트 일 번.
삼 번 핑 있어요.
없지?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보는 거 없네. 차 집 사이로 넣어야 돼. 집 사이로 넣어.
차를
집 사이로 넣어. 내줘 넣어.
튀었다.
지금 핑도 없지 않나? 한번 붙은 차 보자. 일 번 쪽 없지?
일 번 쪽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총소리 내, 총소리 내봐, 총소리 내봐.
나 같이 출발해줄게.
어, 탱탱이만 오고.
탱탱이만?
여기 있다.
오케이.
어, 너네 둘이 총, 총소리 내.
응.
탱탱 가, 가, 가.
내가 먼저 가줄까?
가, 가. 어, 가, 가.
야, 일 번에 정확히 타러 갈게.
너, 너 그냥 안에 들어가, 안에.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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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에 어디?
잠깐만. 탱타 핑집, 핑집 가봐, 핑집.
뒤로 빼라. 어,
일 번 집.
거기 세워놓고 하이드 하이드.
있는 것 같아.
뒤에 있다 총소리. 하이드 탱탱아. 디엠알 소리 내라 탱탱아 한번.
두 시.
디엠알 소리 한번 내라.
화소리.
들어갔다 두 시 안으로 차 쿠페.
차, 차 들어간다.
옆으로?
글로 찌를 수도.
핑핑핑. 이 번으로 질러 도로로.
확인.
싸웠어, 하지마.
호산 안에 새로 태어나는 수 있다.
불자른 거야?
나이스.
다 이제 내려오고 있습니다. 위대한 도시.
박프로, 박프로, 오!
와, 박프로!
박프로!
엠피쓰리라서 이거 뭐 닿으면 그냥 떨어지는 거라서.
정말 멸망전의 남자 맛종욱 팀 올라오나요?
와, 박프로.
안에 차소리. 옆으로 온다 탱탱아.
우리 이 번 쪽 실행.
안에 차소리. 얘네 걸풀로 온다. 얘들아 걸풀로 올 거야 이거.
어. 뭐 백업 가죠? 뛰어서?
외포 걸풀이야. 아니야 아니야. 빼고 오지 말고 기다려.
아니야.
그냥 탱탱 안쪽 봐. 무조건 일 번 쪽 하이드하고. 얘네 걸풀이야.
차 탔어?
서클 좋아.
내 앞에 왔다. 내 집 붙인다. 내 집 붙였다.
야, 얘들아 땡겨 땡겨.
어, 땡길게.
얘 레벨 잡았고.
잠깐만 서플 좀.
아.
나 화컷이야.
응. 차 타고 갈게.
하이드 하이드. 어 탱탱 집으로 와.
어, 했어, 했어.
일 대 잡았어. 일 번 방다. 일 번 방다. 아 간다 간다. 안으로 안으로 세요 안으로 세요. 차 안으로 세요 얘들아.
네.
오케이, 오케이.
얘네 지나간 거죠, 형님?
아 우리 외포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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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핑핑핑핑핑. 아 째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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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줘. 나이스.
자,
저거 라스트야. 나 여기 살리면 돼 그냥.
어, 그냥 살릴게.
하나 지나갔어.
밖에 안 찍을까?
찍어 찍어.
위에 교전 중인 것 같아요.
음, 킬로고 킬로고 체크해보자.
킬 로그 체크해볼게. 사 번, 칠 번.
사 번.
인디지. 차 타봐.
인스파이어 기절.
차 타 타 타 타 타 타 타. 둘둘 타 둘둘 타 둘둘 타 둘둘 타 타 타 타.
어.
밀자.
끝났다.
아칸이랑 수이 살아있다.
십 분 밀자는 거지?
아
수이 빅민 기절. 둘 남았어요.
단차 매달려 있자 여기. 너무 급하게 안 해도 될 듯?
응.
일, 이 티어 살아있어서.
나, 나 오른쪽 왔던 길만 볼게, 우리.
아 얘도 또 몰려왔다. 지금 핑 쪽, 핑 쪽 봐주러 갈 수 있어?
야, 돌린다.
어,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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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핑, 핑.
야, 내 핑에, 내 핑에서 일로 올 것 같아.
핑, 차 박혀있어. 이번 차 박혀있어.
야, 내, 내 핑에서 우리 쪽 올 수도 있다. 여기 차에서.
그럼 그거 보자. 그거 내가 그거 종욱이 뭐라 한 거야 근데?
야, 사 번에 세웠어.
어, 내 일 번?
사 번에서 우리 시야 딴다.
아, 사 번. 오케이, 사 번 내가 볼게.
사 번에서 우리 시야 딴다.
사 번 내가 볼게, 그러면.
동아 너 집 가서 지붕 타고 한번 봐, 보다.
오케이.
어
사 번은 차 세워놨고.
너네 오른쪽 봐 그냥.
위에서 찍는 거 볼, 봐줄 수 있지? 뭐야?
음, 다 받을 수 있어.
어.
피 좀 먹어볼게요.
음. 그럼 좀 이따 일 번 갈 거야. 하나 숨어있는 새끼 있다 일 번에.
어디로 진행해? 우리? 뭐야?
기다려 기다려. 아카니 좀 쳐내고 하게.
지금 타고 기다려?
기다려.
어, 기다리라, 기다리라, 기다리라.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확인.
아카네 찾고 한대.
아, 기다리다.
악한 기절.
야, 기절이다, 여기. 기절, 기절. 차 뒤에 기절.
먹었고 차탈 준비해, 차탈 준비해.
네.
음.
타 있어.
타고 일 번에 쪼이 찾아야 돼.
일 번 쪽이 확인.
근데 좀만 천천히 나가봐. 내, 내가 가고 나서. 기다려.
어.
일 번 째줘?
아니 아니. 타고 와 타고 와.
아니야, 타봐, 형.
타봐 타봐.
어, 타고 오래. 탔어, 탔어.
여기 매달려 있는 거 둘 있다, 삼 번.
확인했어 확인했어. 자, 오른쪽 바위 보이고 내 쪽 비비는 있고. 따라와봐 따라와봐.
어, 따라갈게.
바위 못 쓰네 이거. 쭉 따라와.
네.
여기 연막 펴봐. 일 번 일 번에. 아, 더 들어와 더 들어와 더 들어와. 그냥 더 들어와 더 들어와. 피지 말고 더 들어와. 이 새끼 죽이자 그냥. 일 번. 일 번을 죽이자.
아, 확인, 확인.
아, 죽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일 번을 죽이자. 일 번 죽일게. 박아봐 박아봐.
어, 갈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됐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일 번 써. 반대로 박아 반대로 박아 반대로 박아 반대로 박아.
나 혼자 해.
어. 반대로 와 반대로 와 반대로 와 반대로 와. 반대로 더 먹으면 살아.
연막 쳤어, 연막 쳤어.
응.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살아. 천천히. 거기 천천히 해줘.
아, 나 하나 죽었다.
어, 천천히 할게.
근데 연막 쳐놨어.
음. 버텨봐.
연막 뿌려줄게. 연막 뿌려놨어.
음, 버텨봐.
연막샷이야.
저 바위까지는 못 가겠지, 이번? 애매하네. 차 사운드가 들려가지고.
근데 오른쪽 들어올 타이밍에 너가 자리 잡을 수 있지 않아? 얘네 싸워야 돼.
여기, 여기도 근데 형 사람이 있어, 왜
너 연막은 몇 갠데?
웨이가 세 명이야.
나 연막 네 개 있어서 비빌 수는 있거든?
그러면 비비지 말고 오른쪽 인하면서 저거 오른쪽 기절이거든 지금? 들리지?
어.
그거 잡자 나랑.
어, 들려.
잡자 나랑.
그럼 나 지금 뛰어?
연막길 내면서 해.
응? 알았어, 갈게.
어. 불기절.
둘 기절. 십육 셋 남았어요.
끝났고. 에스더네. 너, 너가 인으로 해서 해줘야 돼.
오 번.
아, 뭐야, 이내 달라는 거.
어.
오른쪽 비지 하겠는데. 소리.
우리 아빠이 먹혔다.
팔 번 하나 기절.
기절.
여기 연막길 내줄 수 있나?
일단 여기 연막 하나 넣었어, 앞에.
아, 좋아.
팔 번 둘 기절.
일 번 쪽에 수류탄 하나 넣었고.
오른쪽 위에 둘이야. 얘들. 끝났어. 이거 삼 대 이.
오 번 알았어. 삼 대 이. 어.
너 왼쪽으로 그냥 최선을 다해서 그냥 킬해.
어, 내가 왼쪽으로 할게, 왼쪽으로 할게, 알았어.
우리 이 등이야. 우리 이 등이야.
어.
오른쪽 연막 하나, 차 하나, 일 번 중앙 연막 하나.
형이 둘 다 보인다.
동아, 네 왼쪽 바위에 있다. 왼쪽에 바위 하나 있는데 거기 도킹했어.
어, 알아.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네?
그 바위, 그 바위, 너 연막 몇 개야?
폭이 많아서.
나 연막 없어, 이제.
아, 그래?
응.
약간 좀 더 이렇게 해서
그냥 여기 한번, 어, 수류탄 까면서 해볼게.
크랙으로 잡아주면 좋을 듯.
끝이야. 없다. 연막을 너무 막 썼다.
잠깐만, 서플.
아, 까비.
아, 불만했네. 아, 오른쪽 이길만한데. 한패 팩토리가 물판적 없을라나? 그걸 모르겠네.
어,
박는 거 대비. 내 빼고 박는 애 있을 수도 있다. 한 대 쏘다가 눕는 거 조심해.
차 지나간다.
얘 골드라는 거야. 가자, 필이다, 뒷발. 그냥
나이스.
에이치알.
막았어? 그래, 보던 데만 집중해서 봐.
여기서 로키가 끌 뺏은 거고.
내 핑이 많이 올라와 있다. 여기 내 핑에 초록 핑.
하나 기절.
내줬어. 로키가 기절. 원 빠질 때, 원 빠질 때 일 번 고래 차 더, 넣고 오른쪽 가리고 쏘면 될 것 같아.
그,
왼쪽이랑. 조금.
네.
거기에 사람 있어, 형.
야, 프로야, 네가 이, 이 핑 지마 써.
근데 있어.
이 핑 지마에 판차 넣어놨다. 이 핑 지마.
음.
밖에 안 나간 지마에 판차
있다 이번에.
이 번에, 어, 이 번에 있다고?
넣어놨어.
어 있어. 차 들어갔어 거기.
그러니까 눈으로 본 거야?
눈으로 본 거야. 차 이렇게 내려왔었어.
눈으로 안 보여. 근데 사람이 안 보여. 일 번 쪽 차 넣어.
어, 어.
지금 넣어. 연관으로 오른쪽 가려놨거든?
아, 지금 넣을게.
어, 연막 넣어놓, 연막 안에 차부터 넣어.
갈게.
너네. 다 끌고 가, 하나씩. 내지마 냅두고. 가, 가. 가서 연막부터 까. 왼쪽.
응.
왼쪽이 태민이야, 얘들아. 한번 왼쪽 태민이다.
야, 여기, 여기, 여기 초록 핑에도 있다. 초록 핑 차, 각 조심해.
어, 연막, 연막 많이 까나. 일 번 있다, 일 번. 얘들아, 일 번이랑 싸워야 돼, 일 번. 일 번이 나도 핀 거야.
됐다 이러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 번이 푸시 오는 거 기다, 야, 더라. 아, 종우가 연막길 내줘.
어.
나한테. 나 살릴만해.
연막길 다 없어 이제. 내가 살리러 갈게 이거.
탱탱이는. 너네 푸시 온다. 더리 연막 플레이 아니야, 아니야. 너네 연막 가, 연막 까고 그 마, 오는 거 막아야 돼. 너네는. 종우가 살려.
어.
종우가 연막 버려줄게. 따, 땅에 버려놨어.
연막 하나 뿌려줘.
일로 와서 펴. 일로 와서 펴.
응.
우리 살릴 수 있어. 괜찮아. 종우가 연막 권총도 없어?
없어 아예 없어.
아니, 그럼 왼각, 왼각으로 저거 쏴줘. 삼 인칭으로.
어.
안 쏴도 되겠다, 안 쏴도 되겠다, 안 쏴도 되겠다, 안 쏴도 되겠다, 안 쏴도 되겠다.
오른쪽 터뜨렸어.
종우 안 해도 돼.
어 확인했어.
쏘지마, 쏘지마. 종아 일로와.
안 뛸게.
아니야, 일로와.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같이 연막길 내서 가. 천천히.
응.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갈게.
사 번 핑도 조심해.
머리 형 연막 있어 없어? 연막 좀 뿌려봐.
연막, 연막 권총밖에 없어.
연막 건축
어, 버텨.
나도 없어.
뿌려줘. 건축 뿌려줘.
떨궜어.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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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건축 뿌려줘.
서클 좋아, 버텨. 버텨, 버텨. 폭 있는 사람, 폭 있는 사람.
나 방패 있고.
나 폭 있어 폭 있어.
일 번에 폭 하나만 넘겨줘. 나 뛰어갈게. 하나만 넘겨줘, 그냥.
일 번에 자, 어.
어, 하나만 넘겨줘. 깔 때 넘어갈게.
이리 와봐. 자 이제 넘긴다.
아, 뛸게.
하나 둘 셋. 넘겼다 뒤로.
좋았어요. 이제 천천히. 탱탱아, 뒷각 나와. 내려와. 탱, 이제 내려와, 내려와. 사 번에 사람 있어. 이러면 잘했어. 이러면 텐메이는 잠깐 막아냈고.
사 번에 보인다.
일이야. 잡았고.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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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판차 한번.
나, 나 폭 하나 까볼게.
형은 위만 계속 신경 써봐. 더, 더 어려. 한 명 남겨둬가지고.
아, 아, 내 위 고정해줄게. 내 위 고정해줄게.
어.
내 핑이 태민이랑 같아.
너네 살아, 살아, 살아.
우리 사람만 있을게. 핑 여기. 그래, 잘못 봤나?
킬 다 뺏긴 거야. 이거 외포가 성장이네 같은데? 일 번은 누군지 모르겠고. 서클 또 좋아. 연막 꺼지면 잡아보자. 확킬. 됐고. 지금 일 번. 차 이거 인 돼. 쓸 수 있는 건 땡겨놔. 끝났고. 뚝배 나왔다.
일 번 끝난 거야?
어, 나, 나 뚝배 나왔다. 부산 좀 가보죠.
뚝배기 줄게.
부산 좀 가봐줘. 부산 좀 가봐줘. <laughs> 뭐?
아, 기절이다. 여기 집열이.
아. 부산 먹어라, 탱탱아.
어.
성장 살았어. 그래서 뛴다. 일 번. 자, 아웃이야. 뛰어야 돼.
그냥 치타님?
일 번 선대 뛰어야 돼.
아니, 나 오탄이야.
아, 아웃 하겠다. 경박했어. 이거
하나 죽어있어요. 아칸이 남아있는 것 같다.
이거 사 대 사 대 사네. 사 대 사 대 사냐? 태민이.
팔생인데요, 형?
그니까 사 대 사 대 같은 차 같아.
아, 오케이.
차 산 걸로 얘들아 일 번 그 먹어. 아니, 안 먹어도 되겠다.
내 밑에 붙인다.
내가 킬 존나 많이 했을 텐데.
여기까지 붙였다. 이 번.
야, 태민이네 몇 킬인지 한번 봐보자. 지금 빨리 내려와서. 얘들아 킬 주지 말고 내려와봐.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다섯. 아래 썩이가 하나 필요한 거 있어.
킬 안 주면 우승이긴 한데. 탱탱아 와볼래?
나갈까?
아, 어, 탱탱 일로와, 탱탱 일로와.
나가자.
아, 그냥 여기서, 여기서 그거 하자. 해보자.
응.
이거 자리 너무 불리해.
아.
연막도 없어. 해보자.
될라나 모르겠다, 근데.
자, 현재 점수표를 좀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야, 이렇게 되면 진짜
일 대일 진검승부입니다.
자, 사 킬을 먹게 됐을 때 어쨌건 십육이니까 사 점이 추가돼서 사십육 점에 사 킬을 먹게 되면 팔 점, 오십사 점.
음. 어.
데이 우승까지 갈 수 있어요.
그렇죠.
이거
대우승하면은 모르거든요?
대우승하게 되면 승점이 이십 점이에요.
예?
대우승하면 몰라요, 세리아 팀.
그러니까 승점이 이십 점이기 때문에 전체
아, 세리아가
그렇죠.
역전이에요.
아니 그러면 종합 우승까지?
지금
그렇죠.
어?
종합 우승을 겨룰 수 있는 팀들이 다 광탈했거든요.
아, 그 여기서 킬 포인트 안 주고 칠 위에 멈춰 놓는다면
어.
자살해야 돼요.
어!
방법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자, 종합 우승을 가져갈 것이냐. 하지만
꼭 가져가야 되는 상황.
그렇죠.
자식에게 나중에 영상을 보여준다면 무릎 꿇기보다는 이겨내는 모습을.
아, 자,
네.
어, 서클이 너무 좋아요, 지금 일단.
여기서 이 순간에서 이 여덟 명의 플레이어의 한 번 한 명의 선택에 세계선이 달라집니다.
네.
멸망전의 그 역사에 남는 이공이오 시즌 투의 역사에 남는 그 장면이 달라질 겁니다.
와. 마지막 순간 또 어떻게 이렇게 남나요? 종합 우승을 바라보고 있는 두 팀입니다.
아, 자살합니다, 그냥.
여기서 데이 우승과 냉정한 선택, 우리가 가져갈 건 사백이 아닌
아, 가요. 가요. 우린 안 주겠다. 우리는 점수 계산해보니까 안 주겠다.
아,
이렇게 세리아 팀!
세리아 팀!
세리아 팀이 마지막 매치 네 개의 킬을 참아 먹지 못하고 치킨을 달성합니다.
하지만 멸망전 종합 우승은 맛종욱 팀입니다.
아, 이걸! 아, 맛종욱 팀! 아, 이게 점수 계산이 확실히 돼봐야 되겠습니다만 맛종욱 팀 현재 이 위까지 올라서면서 사 킬, 아, 대, 현재 leaderboard가 나왔을 때 확실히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우리가 가져갈 건 사백 아니라는 거, 천육백만 원이 있는데.
근데 제가, 제가 근데 이제 박프로 선수랑 같은 팀을 하면서 느꼈는데 점수 계산을 하고 들어가요.
네.
어, 지금
어.
예, 자기, 그렇죠.
이거 계산된
자기랑 경쟁팀을 계산을 해가지고, 아, 이거 우리 킬 주면 안 된다.
오.
예, 큰일 날 수도 있겠다. 그냥 세워요.
음.
그냥 키, 게임을 하면서 얘네 몇 킬 먹었다.
무조건적으로
음.
얘네 대위 우승하면 위험하다. 그러면 자,
어.
어,
그래서 자살한 것 같아요.
그렇죠.
전자두뇌.
네.
왜냐하면은 세리아 팀이 지금까지 쌓아놨던 데이 승점이 삼십오 점이거든요.
음?
근데 여기서 만약 사 킬을 먹고 데이 우승을 하게 되면 오십오 점으로 올라가게 되고, 맛종욱 팀이 사십사 점이었는데 칠 위를 하게 됐을 때는 오십일 점이란 말이죠.
아, 이건 완전하게 계산을 끝내놓고 들어왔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우승팀은 맛종욱 팀!
맛종욱 일 점 차이!
단 일 점 차이.
단 일 점 차.
아, 세리아 팀 이 점만 있었다면.
와, 이걸 계산. 근데 그러면 아, 저는 진짜 노, 너무 놀라운 게 그 매치로그랑 그런 거 보면서 세리아가 몇 점을 먹고 있는지까지도 계속 체크를 했고,
와, 이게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정말 그 맛종욱 팀은 이 플레이를 하면서도 그 모든 것들을 계속 계산하면서 정말 마지막 순간까지 지금 쌓아왔던 거 아니에요.
음.
원래 그런 남자예요, 박프로가.
와.
Got a monster inside of me. You better watch out if you ignite him. He's a road ahead of full prophecy to be the greatest beast the world has ever seen. I feed him every day like the bones clean. I feed him all the hate and he grows mean. He gets claws real big, pissed off quick. And if you cross him, you might drop dead. Metaphor.